그럼 누가 이 차를 사냐? 당연히 이 차를 사지. 맞아요. 그래서 이 차가 지금 재고가 없어요. <laughs> 이 차량은 현재 지금 입항 재고가 좀 있긴 있습니다. 제가 이따가 말씀드리긴 하겠지만 현 재고 상황에 대해서도 현재 여유롭게 갖고 있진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구매 고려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시기를 앞당기셔서 대기 계약이라도 먼저 넣어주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 아방가르드 차량도 지금 재고가 컬러에 따라 좀 상이하긴 합니다. 근데 지금 화이트의 브라운 차량은 좀 재고가 넉넉하게 있는 편이어서 지금 아마도 제 예상은 이백 아방가르드의 할인이 조금 더 올라오지 않을까, 아주 조금 더 올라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우리 고객님들 이번 달 또는 연말 할인 기다리시는 분들 너무 재지 마시고, 솔직히 이번 달이 연말 할인을 거의 다 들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이백 에이엠지 라인은 다음 달 같은 경우는 좀 프로모션이 내려갈 예정으로 보이고 있고요. 아방가르드는 지금 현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도 보이기 때문에 확정은 아니고 제 개인적인 예상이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정확한 프로모션과 재고 안내는 꼭 개별 연락을 주셔서 상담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